안녕하십니까, 창식입니다. 무조건 달리기 빨라지는 법 이 탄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달리기 기록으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번과 이 번 달리기가 있습니다. 일 번과 이 번 달리기의 기록 차이는 영 점 영사 초밖에 나지 않지만 이 번 달리기에서 마지막 피니시까지 체력이 남아 있었다면 더 차이가 크게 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일 번과 이 번 달리기의 모습을 설명과 함께 느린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번 달리기는 시작과 동시에 평범하게 달려나갔을 때의 모습입니다. 이 번 달리기는 몸을 살짝 더 숙여서 준비하고 시작과 동시에 자세를 낮추어 몸을 앞으로 숙여서 달립니다. 시선 처리는 이십에서 삼십 미터 구간까지는 땅을 보다 서서히 들어줍니다. 안전운동하세요.